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트로트의 영웅, 아니 진정한 미담 생성기라 불리는 임영웅님에 대한 특별하고도 감동적인 이야기를 여러분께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이번 이야기는 단순한 무대 후기가 아닙니다. 무대의 화려한 퍼포먼스 그 너머 진심이 깃든 배려와 따뜻한 인성이 고스란히 드러나는 순간들을 통해 임영웅이라는 아티스트가 왜 지금 이 자리까지 오를 수 있었는지를 느낄 수 있는 특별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 특히 이번에 주목할 인물은 인성장이라는 닉네임으로 활동하는 프로댄서이자 유튜버, 그리고 여러 셀럽들의 댄스 트레이너로 유명한 분입니다. 그가 운영하는 유튜브 채널에서 최근 공개된 영상은 임영웅님의 아임히어로더스타디움 콘서트에 참여한 댄서의 실제 후기를 담고 있었는데요. 영상 속에 담긴 이야기들은 단순한 직업적 경험을 넘어서 인생의 귀중한 추억이 되었을 정도로 진심이 녹아 있었습니다. 댄서 피오님은 여성 댄서로서 이번 콘서트에 참여하게 된 특별한 계기를 밝히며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단순히 유명한 아티스트와의 작업이라는 이유만으로 이 프로젝트에 참여한 것이 아니라 임영웅이라는 아티스트가 지닌 진정성과 음악성이 그녀를 끌어당겼다고 고백합니다. 원래 립제이라는 안무가와의 개인적인 친분은 없었지만 임영웅이라는 이름 하나만으로도 충분히 해보자는 결심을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녀의 말처럼 댄서들 입장에서는 메이저 콘서트 무대에 함께 설 수 있는 기회가 얼마나 값지고 드문 것인지 알 수 있었고, 임영웅이라는 이름은 그 자체로 이미 메이저였던 것입니다. 실제로 수많은 가수와 작업한 경험이 있는 댄서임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임영웅님의 리허설을 듣고 진짜다라는 생각이 들었다고 합니다. 보통 리허설은 힘을 많이 주지 않고 대충 부르는 경우가 많은데 임영웅님은 리허설에서도 감정을 담아 부르며 진심으로 무대에 임했다고 했습니다. 이처럼 그의 음악에는 감동을 넘어선 무언가가 있었고 그 현장을 함께 했던 댄서들 역시 깊이 있는 울림을 느낄 수밖에 없었습니다. 또한 현장에서의 밥 이야기는 단순한 에피소드처럼 들릴 수 있지만 실제 공연 산업에 종사하는 이들에겐 매우 중요한 포인트였습니다. 댄서들은 물론이고 스태프들도 하루 종일 고강도의 에너지를 소비하면서 일하기 때문에 식사는 그 무엇보다도 중요한 요소입니다.
임영웅님의 콘서트 현장에서는 모든 참여자들에게 맛있는 식사와 간식이 제공되었고, 이것은 단순한 제공을 넘어 진심 어린 배려로 다가왔습니다. 이런 사소하지만 중요한 부분에서조차 임영웅님의 인성이 드러났고 현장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감동을 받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콘서트가 끝난 후에도 임영웅님은 단순한 말로만 감사합니다를 전하는 것이 아니라 직접 선물을 추첨해서 아이패드를 나누어주고 콘서트 티켓을 증정하고 함께한 스태프와 댄서들에게 진심을 담은 보답을 했습니다. 일적으로는 이미 보수가 지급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한 번 감사를 표현하는 이 뒤풀이 이벤트는 말 그대로 천국보다 아름다운 콘서트의 일환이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제이티비씨 드라마 천국보다 아름다운과 연계된 지하철 이벤트 역시 팬들에게는 잊지 못할 선물이었습니다. 실제로 천국행 열차라는 콘셉트로 지하철 이 호선 일부 열차가 꾸며졌고 온라인 이벤트까지 연동된 그 기획은 참신하면서도 감성적인 접근으로 많은 이들의 눈길을 끌었습니다. 지금 들어오는 열차는 천국행 열차입니다라는 문구는 단순히 장식이 아니라 현실 속에서 천국을 경험하는 감정적 공간을 만들어 주었고 팬들에게는 그 자체로 위로이자 선물이 되었습니다. 큐알코드를 스캔하면 입장할 수 있는 온라인 천국마을 역시 매우 흥미로운 콘셉트였으며 이곳에서는 원하는 이름과 나이로 살아가는 또 다른 나를 설정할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넘나드는 이벤트 구성은 단순한 홍보를 넘어 진정한 소통으로 이어졌고 많은 팬들의 참여를 이끌어냈습니다. 영상 속에서 진행자였던 인성장님은 진짜 이 정도로 배려하는 가수가 또 있을까라는 말을 남겼습니다. 수많은 댄서들과 아티스트를 경험한 그가 감탄을 금치 못한 이유는 단지 공연의 퀄리티 때문이 아니라 임영웅이라는 한 인간이 보여준 따뜻한 마음과 진심 때문이었습니다. 팬들을 대하는 태도, 함께 일하는 동료들을 대하는 태도, 그리고 그 모든 것을 일관되게 실천하는 모습이 있었기에 사람들은 임영웅을 사랑할 수밖에 없고 그 사랑은 단단한 팬덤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단순히 한 댄서의 후기가 아니었습니다.
무대를 함께 만들어간 이들이 직접 전하는 임영웅의 사람됨을 통해 우리는 무대 위의 임영웅뿐만 아니라 무대 뒤에 임영웅도 얼마나 진정성 있는 사람인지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진정성은 어느새 모두의 마음에 스며들며 미담 생성기라는 별명이 괜히 붙은 것이 아님을 다시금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영상과 이 이야기를 통해 다시 한번 느끼게 되는 것은 진심은 통한다는 진리입니다. 어떤 화려한 퍼포먼스보다 어떤 마케팅보다도 중요한 것은 결국 사람이며, 임영웅이라는 아티스트는 그 누구보다도 그 사실을 잘 알고 실천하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단지 노래를 잘 부른다거나 얼굴이 잘생겼다거나 하는 겉모습이 아닌 그의 깊은 내면과 마음이 팬들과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는 이유이자 앞으로도 오래도록 사랑받을 수밖에 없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앞으로 임영웅님의 활동이 더 기대되는 이유도 바로 이 진심 때문일 것입니다. 아임히어로더스타디움이라는 이름 아래 펼쳐진 감동의 기록들, 그 속에 함께한 수많은 사람들의 따뜻한 마음, 그리고 그 중심에 서 있는 임영웅님의 존재는 마치 우리가 현실 속에서 마주한 하나의 천국처럼 느껴졌습니다. 지금까지 긴 글을 함께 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오늘 전해드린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하루의 작은 따뜻함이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아직 임영웅님의 무대를 경험해보지 못하셨다면 앞으로 있을 무대와 이야기들을 꼭 한번 마음으로 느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그가 전하는 노래는 단지 귀로만 듣는 음악이 아니라 마음으로 느끼고 삶으로 새기는 메시지이기 때문입니다. 감사합니다.